구경 한번 와보세요. 없을 건 없지만 있는 게 더 많아요. 자, 오늘 이병철 출장가요는 오일 십일 장이 열리는 충북 옥천 전통시장으로 왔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장날을 맞아서 이 전통시장에 나오셨다고 하는데요. 이병철 옥천 전통시장으로 출장가요. 구경 한번 와보세요. 이야, 장날은 장날이네 그냥. 어이구, 사람들 엄청 많네. 안녕하세요.
아저씨가 나오네.
예, 여기 옥천 장 선다 그래서 구경 왔어요. 예. 야, 없는 게 없네. 어이구야, 요즘은 이렇게 다슬기를 이렇게 까서도 파네요.
집에서 손으로 다 하나하나 깐 거예요.
어, 옥천 다슬기는 좋잖아요.
좋지요. 물이 청정지역에서만 나니까.
네. 원래 다슬기라고 하면 우리는 좀 맛이 안 살잖아요. 올갱이.
올갱이.
예. 다른 장은 제가 많이 가봤는데 옥천장은 처음인데, 오, 또 가을은 수확의 계절 아니겠습니까? 그냥 뭐 사과, 포도, 배 그냥. 아, 아이고, 여기 그 옥천시장에서 제일 작은 점포 사장님이시네요. 이거 다 팔면 얼마예요?
얼마가 다 뭐야 이거.
예? 그렇습니다. 충청도는 절대 가격을 모릅니다. 다 팔아봐야 알지. 사는 사람이 가격을 알지 파는 사람이 어떻게 알아? 그렇죠?
이거 요만치 해가지고 오천 원씩 받는 건데 씨라고 내가 그냥 이천 원만 달란 게예요.
저 어머니는 연세가 구십두 살이죠?
예. 어떻게 손해보시는 장사는 아니시죠?
내가 농사진 건데 손해보면 얼마나 벌고 돈 벌면 얼마나 벌거든.
그렇습니다. 우리는 뭐 주는 대로 받고 받는 대로 주고 뭐 어, 바로 나오면 바로 흥정이 됩니다. 지금 바로 흥정이.
맛있어요 이거.
그렇게 많이 줘요? 어구, 진짜 많이 주네. 야, 또 뭐, 예.
하세요. 예, 예, 아이고 이병철 씨.
자, 예, 자, 안, 아는 척 했으니까 이것 좀 사세요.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예.
예. 자, 이거 알았어, 빨리.
아, 나도 농사 지는데.
아, 농사 지세요? 아유, 여기는 다 농. 아, 손님이 왔습니다.
없어요?
오, 너리. 금방 뚝딱하고 다 팔았어요. 기분 좋으시죠?
좋죠.
우리 어머니가 기분 좋을 때 어떤 노래 하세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심리도 못 가서 발병 난다.
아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텔레비 나오면
박수! 어머니 건강하세요. 예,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아들은 텔레비 나오면 아, 우리 엄마가 왜 텔레비 나오냐.
예. 아, 아, 예.
야, 그냥 이 고소한 냄새가 옥천 시장에 아주 막 퍼지고 있는데, 아니, 이거 벌써 다 파신 거예요?
아니요, 저희는요, 나가는 대로 튀겨놓습니다.
예.
많이 튀겨놓으면 맛이 떨어지기 때문에 나가는 대로 튀기기 때문에 항상 그 맛을 유지를 하고 있죠.
아, 예.
모두가 행복해지는 good morning. 맛있는 간식, 특별한 간식, 행복한 간식을 주세요. 즐거운 풍성한 간식
맛있어요, 드세요.
아, 찍지 말고요. 드셔. 안 찍어도 돼요.
주세요.
오, 어, 진짜 고소해요. 와, 음.
안 찍어도 되니까요. 드셔보세요. 예.
맛있는 간식, 간식,
아자작 소리가 그냥.
예.
행복한 간식.
음.
음, 이거 하고 이렇게 드세요.
여기 옥천시장의 특징은 뭘까요?
옥천 시장이요?
네.
인심 좋고, 어, 이제 여기 이제 토요일, 일요일 때는 대전 손님들이 많이 옵니다.
오.
예, 그래서 외지 사람들 많이 와서 시장 구경들 많이 하세요.
아. 뭔가 좀 살, 살이 부딪히는 그런 느낌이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옛날 재래식, 완전히 재래식 시장이잖아요. 위에 뚜껑도 안 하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 손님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자, 우리 옥천 장터에서 사십오 년. 예전에는 이불과 커튼, 업종 변경, 지금은 튀김. 자, 고소한 튀김 사장님이 불러줍니다. 갈대 순정.
사나이 우는 마음을 그 누가 아랴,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의 순정,
오!
사랑에 약한 것이 사나이 마음, 울지를 말아라.
짜자자잔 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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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대의 순정.
오! 잠깐만, 저 뒤에 누가 저거 튀겨주시는데 아시는 분이에요?
예.
예? 잠깐만, 잠깐, 잠깐만요. 가,
아, 내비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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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비둬. 아, 예, 내비둬.
예. 나 이런, 나 이런 경우 처음입니다.
아, 됐어, 됐어, 됐어.
예, 다시 가시죠. 다시. 아, 아, 깜짝, 아직 다행히 간주 중에, 야, 아주 여유가 있으십니다.
음, 말없이 보낸 여인이 눈물을 아랴
짜자잔 짠.
가슴을 파고드는 갈대의 순정.
부자 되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장날에는 밖에 노점상이 쓰고요. 여기는 상설시장입니다. 상설시장 한번 구경해봐야지. 아, 이게 시장이 바깥의 그 노점하고는 또 분위기가 다릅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구경 왔어요. 예. <laughs> 아니, 이건, 이건 뭔데? 이건 장작은 아닌 것 같고, 이건 뭐예요? 아, 온나무? 온나무를 이렇게 막 만지셔도 돼요? 어, 캬, 자루 쟀네, 쟀어, 그냥. 아, 참. 한 번 내리칠 때마다 쫙쫙 나가네, 그냥. 여기서 지금 뭐 약재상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약도 하고 이쪽에 밥에 먹는 잡곡도 팔고.
어, 여기는 어때요? 좀 장사 좀 잘 돼요?
그냥 그냥 그렇지 뭐. 그냥 밥만 먹고 살면 돼.
네. 그렇습니다. 우리 충청도에서 그냥 그냥 한다는 거는 돈 좀 많이 벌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그렇죠?
밥만 먹고 살면 되지 뭐. 문제 이 나이에 나이가 팔십이 다 돼서 무슨 돈을 벌라고 들어. 그냥 여기 와서 놀고 밥만 먹으면 돼.
그럼요. 욕심이 없습니다, 여기는.
그래, 욕심 다 버려야지. 여기서 욕심 버리면 어떻게 살아.
그럼요. 시장 상인들은 이렇게 마음이 편안합니다. 예.
그럼 해놔야 돼.
팔리면 팔리는 대로, 안 팔리면 안 팔리는 대로.
안 팔린 대로 그냥 맛있는 거나 해서 먹고 가는겨.
예. 어, 나중에 안 팔리면 내가 먹으면 되지. 예. 예.
그럼 맞아 맞아
그래서 이렇게 건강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
예. 어, 그러면 많이 파세요.
예.
예. 야, 다시, 다시 한 번만 또 쪼개보세요. 아우, 신기하네. 흑, 타, 오이.
야.
오, 야.
아이고 또 그렇게 하고 또 이렇게 와서 이렇게 하니까 또 더, 더 잘 쪼개지네.
아, 더 잘 쪼개져요? 아, 이게 온나무만 아니면 제가 도와드리겠는데, 온나무라서 차마 도와드리질 못하겠네요, 이게.
응.
야, 이쪽 한쪽에는 또 이렇게 식당 코너들이 그냥 쫙 있네. 잠깐만, 여기에, 어우, 사람들이 많네, 한쪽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여기 팥죽 사장님이세요?
아, 네네.
그럼 여기는 뭐뭐 파는데요?
콩죽, 팥죽, 호박죽, 서리태 콩국수, 팥칼국수 그렇게 팔고 있어요.
아니, 근데 보니까 가격이 상당히 착하네요.
네, 여기는 착한 가게로 선정이 됐어요.
오, 아니, 근데 저렇게 싸게 팔아갖고 뭐가 좀 남아요?
그래도 조금 남아요, 조금.
그러면 그전에는 뭐 하셨는데요?
그전에는 그냥 농사졌어요.
아, 농사 지시다가?
예, 예. 여기 집 짓기 전에 할머니가 칠 년 동안 이렇게 노점에서 팥죽을 끓였는데 그분한테 배웠어요.
네. 근데 그게 이제 맛있다, 맛있다 하니까, 예.
예, 예, 맛있다고 해서 이제 소문이 나서 이제 저도 이제 똑같이 배워가지고 조금 더 이제 제가 연구해서 업그레이드해서 했더니 더 많이 팔려가지고 단골이 많고 또 요양시설 이런 데 단체로 또 많이 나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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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니, 보니까 제가 얼핏 봤는데 양도 많고 어르신들은 혼자 다 못 드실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래서 포장해가면 두 번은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어, 어떤 단골이 제일 기억에 남아요?
어떤 사람이 너무 배가 고프다고 많이, 많이 달라고 해서 많이 줬는데 가격을 그냥 똑같이 오천 원 받았더니 아우 이렇게 착한 사람이 어딨냐고 그러면서 여기는 복지 있는 가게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아, 어. 오, 어, 세상에.
그래서 그 말을 들으니까 너무 감사하고 고마웠어요. 별거 한 것도 아닌데.
예.
그냥 나는 이제 있는 거에서 한 수, 한 수저 더 배고프다 그래서 많이 드렸거든요.
예.
그랬더니 그 할머니가 그 얘기를 해주셔갖고 제가 너무 좋았어요.
어. 처음 보시는 분들은 팥죽에 계란 후라이 <laughs> 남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팥죽, 콩죽, 호박죽입니다. 야, 아니 이거 저는 그냥 장난삼아 시킨 건데 이런 메뉴가 있었어요. 잠깐만, 이거를 일단은 안 섞고 일단 한번 그냥 한번. 아, 옛날에는 집에서 이 팥죽 콩죽을 해 먹었었거든요. 호박죽. 그 맛이에요. 그 맛. 아, 이거 얼마 만에 먹어보는 거예요, 이거? 음, 아주 그냥 그 스승님인 할머니께 제대로 배우셨나 보네요.
네, 아주 엄하게 잘 가르쳐 주셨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하다 보니까 이제 또 노하우도 생기고 그래서 저 나름대로 또 이렇게 연구를 해서 했더니 사람들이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어. 아, 잠깐만, 이거를 섞으면 무슨 맛이 날지? 무지개죽이죠, 무지개죽. 자. 야, 이건 아주 그냥 고소하고 간이 간간하니까 따로 뭐 양념을 이렇게 안 넣어도 어르신들이 좋아하겠네요.
네. 예, 예. 이렇게
우리 젊은 분들이 이거 이제 방송을 보시고서 부모님 한번 꼭 모시고 와보세요. 진짜 아이고야 기가 막히다 할 겁니다. 음.
단호박이 들어가서 자연적인 단맛이 나요.
아, 보니까 젊은 분들도 많이 오네요. 제가 여기서 만든 죽을 먹는 동안에 우리 죽 사장님께서 노래를 불러주십니다. 노래 잘 부르려고 가사 안 보인다고 안경까지 쓰셨습니다. 부초 같은 인생. 자, 여러분.
박수를 치시면서 뒤에 있는 손님도 박수를 치시면서 내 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고 누가 내 맘 알리요. 어차피 내가 택한 길이 아니냐. 웃으면서 살아가고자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하는구려. 우리네 인생.
소화, 소화시키려고 소화시키려고 노래하는 동안에 한 그릇 다 먹었습니다. 한 그릇 더 주세요. 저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니 보, 보니까 제가 그 학교 등하교 때 이렇게 교통 지도하는 거 봤어도 음. 아니 이 지금 시간도 어, 오전 시간 한참 후 이후인데 아니 지금 뭐 하시는 중이셨어요?
아, 오늘 저기 옥천 장날이라 통행하는데 예, 좀 도움이 될까 싶어서 이렇게 모였습니다.
명예경찰이 아니라 어르신 명예경찰이에요?
예, 예.
예. 어르신 명예경찰 구체적으로 하는 일이 뭡니까?
예, 그 장날이면 회원들이 이렇게 나와서 솔선수범해서 장날 그 교통 정리를 하고요.
네. 네.
또 이제 학생들 등교길에 예, 새벽같이 나와가지고 교통봉사를 하고 또 각종 행사 있을 때 또 가서 하고 또 우리가 필요하다는 곳은 어느 곳이든지 다 찾아가서 이렇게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일손 돕기도 하시고.
아, 예, 예.
예. 근데 어르신들인데 요새 날도 덥고 이러는데도 일손을 돕고 그러세요?
또 우리 명예의 경찰분들이 너무 일은 잘해요.
아.
그래서 피해자의 지역 같은 데는 뭐 언제든지 가가지고 내일같이 이렇게 하고 하니까 너무 좋고요.
아니 그 여기 어르신 명예경찰 회원들 중에 뭐 좋은 일이 있으시다면서요?
예, 어, 저희 명예경찰 중에서 우리 저 옥천읍의 유기혁 그 우리 회원이 옥천군 군민 대상으로 좀 저 대상으로 받게 됐고요. 또 우리 저 명예경찰 우리 어, 회장님께서 경찰서장님 상을 받게 됐어요. 어, 그래서 찜증 더 있어요.
오.
가을이 왔지만 가을 축제처럼 지금 영광스러운 그런 수상을 받게 됐습니다.
예. 야, 열심히 또 활동을 하시니까 이게 이제 다른 데서도 인정을 해주는군요. 예. 어르신 명예경찰 여러분들이 그동안 남모르게 활동을 해왔는데 이제 나라에서도 인정해서 상을 받으십니다. 그중에 한 분이 노래를 불러줍니다. 뿐이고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명예경찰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명예경찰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명예경찰뿐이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명예경찰뿐이다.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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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예경찰뿐이다.
입이 바짝바짝 마르죠? <laughs> 아이고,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